이쪽으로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왼쪽, 오른쪽, 아래, 위, 하나, 왼쪽, 오른쪽, 아래, 위, 둘, 왼쪽, 오른쪽, 아래, 위, 셋, 왼쪽, 오른쪽, 아래, 위, 넷, 왼쪽, 오른쪽, 아래, 위, 잡고, 손 잡아봐.
여섯, 둘,
이렇게 한다. 사부장 잘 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해봐. 우선 발바닥 쳐.
하나, 둘, 셋, 넷, 다섯,
어. 어. 위로, 위로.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밑에 보면 못 맞아. 어, 공 잘 되고 있어. 해봐. 넘길 때는 뒤돌차기다. 요쪽 보고. 어디 본다?
둘, 되었어.
옆으로 보고. 하나 하고 찰 때는 돌려차기. 어이! 뒤돌차기 요쪽 보고 차는 게 있어. 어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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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차리. 들어가. 요쪽 보고, 요쪽 보고 뒤돌차기 하는 거야. 하나. 차고, 요쪽, 요쪽 보고, 요쪽 보고 돌려차기. 어이! 같은 거야.
어이,
어. 요쪽 보고 뒤돌차고. 또 요쪽 보고 차면 돼.
어이,
어. 위로 봐, 위로. 위로 요쪽 봐. 서고 얼굴 잘 보고. 해.
어이,
어. 해라, 빨리. 요쪽 보고. 손, 터치. 어이.
어이,
아, 손 떨어지면 안 돼. 두 분 남았다. 뒤돌차기 차라니까. 어이.
어이,
어, 뒤돌차기 차고 해. 차고. 차고. 어이, 차고.
어이,
두 분 남았다. 아니야. 한 번, 한 번, 한 번. 어이.
어이,
어이.
어이,
자, 밑에를 차보자, 이제. 잡아주면 돼. 잡아주세요.
이렇게 각 잡았는데 돌차기 생각보다 쉽다. 돌차기 포인트는 잘 봐. 차는 저쪽으로 가야 돼. 이렇게. 요렇게. 좀 들어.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조금 높여. 여섯, 일곱, 높이 안 맞는 거래 감사합니다. 여덟, 아홉, 열. 보이면 바로 차야 돼.
네.
발차기 준비. 그 상태에서. 하나, 보이면 바로 차버려. 어, 볼 바꿔야지. 둘, 보이면 바로 차. 보이면 차지. 안 보고 있어서 그랬잖아. 셋, 보고 차, 보고. 바로 차버려야지. 바꾸고, 뒤차기 똑같아. 보이면 바로 차야 돼. 잘했어. 발 바꾸고, 여섯. 보이면 바로 차. 어. 바꾸고, 일곱. 안 보고 찼잖아. 바꾸고, 여덟, 보이면. 바꾸고, 아홉. 이번엔 바로 보고 잘 찼다. 열, 미리 들으면 안 돼. 미리 들으면 다 걸린단 말이야. 오늘 이거 하고 제기차기 생각까지 한 거야. 알겠나? 이제 돌려차고 뒤돌려차기 하는데, 돌려차기는 지나가 버렸어. 돌려차고 후리기다 보여줄게. 요 상태에서 아까 했던 거. 아까, 아까 왜 했던 거다. 후리고 차고 하나, 후리고 요리 들지 말고 그리 들면 안 돼. 요리 들어 사부님 다리 나간다. 이 잘못 들면 저런 게 억수로 중요하단 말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잘 대줘야 돼. 사부님 다리 나간다. 잘못 들면. 여덟. 또 봐라. 잘 때. 아홉. 맞춰주는 노력해야 돼. 열. 뒤로 돌았어. 거기 말고 뒤로 돌았어. 하나. 차이 연수 차이지.
하나,
둘. 니가 이지.
둘,
셋.
셋,
넷,
넷,
다섯,
다섯,
여섯,
여섯,
일곱,
일곱,
여덟,
여덟,
아홉,
아홉,
열.
열.
그만.